형, 내가 카푸어잖아.
음, 음.
비엠더블유를 사천만 원 주고 샀는데 이게 오 년 동안 팔십만 원 정도 내야 되더라고.
아, 그치.
아, 근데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여친 만날 때 밥도 못 사주고 엠티도 못 간단 말이야.
엠티도 못 가?
아, 그럼. 아, 그래가지고 차라리 차를 팔고 이거 자취하고 싶은데 어디 괜찮은 방 없나?
차를 팔고 자취를 한다고?
아, 이제 나도 나이가 있잖아.
근데 너 차 팔면은 아예 그 <laughs> 더 말을 안 할게. 자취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팔십만 원 정도에 그러면 내가 진짜 좋은 비엠더블유보다 더 좋은 그런 집을 한번 내가 보여줄게.
형, 근데 원룸은 아니지?
야, 너가 카푸어인데 나 딱 네 감성 아는데, 야, 그 차 팔 때도 차키 두 개 주잖아. 하나만 팔아. 하나는 그냥 들고 있어. 그리고 데리고 와. 내가 진짜 이거, 야, 이거 가리고 간다. 눈 딱 감고 있어. 어? 바로 따라와.
말.
눈 떠, 눈 떠.
아, 눈부셔, 씨.
아, 여기야. 들어와.
아, 형, 투룸이야?
트럼이지. 어? 여기는 너의 이 세 손주, 증손주까지 생각할 수 있는 집이야. 잘 봐. 너 맨날 인스타 보니까 오마카세는 그렇게 다니는데 나랑 같이 있을 땐 맨날 차에서 컵라면 먹더라?
돈이 없잖아.
여기 싱크대 있잖아. 여기서 이제 밥 해 먹으면 되지.
아, 근데 옵션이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야, 너 그 이상한 비엠더블유에다가 튜닝 얼마 있냐?
아, 지금 휠이랑 배기랑 뭐 서스 해가지고 한 육백만 원 정도 든 것 같은데?
그거 돌려주겠대? 그 중고차 쪽에서?
아니, 안 준대. 사기당한 것 같아.
아니, 원래 그거 안 줘. 근데 네가 만약 여기다가 전자레인지, 전기레인지, 그리고 냉장고 이런 거 다 사놔봐. 이 집을 튜닝을 해보란 말이야. 그거 나중에 당근에 팔면 다 팔린다고. 근데 자동차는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내가 말했잖아. 여기는 우리의 증손주까지 볼 수가 있어. 어? 우리 여기 증손주들 방. 어? 증손주들 방 딱 하면 얼마나 좋아. 그리고 집 구할 때 매번 사람들이 찾는 게 뭐야? 화이트 톤이란 말이야. 화이트 톤. 근데 여기는 막말로 얘기하면은 정신병원이야, 정신병원. 그 정도로 하얘.
너무 안 돼, 진짜로?
어, 그렇잖아. 이 정도면 엄청 좋지. 침대 놔두고 컴퓨터 놔두고 뭐 다 놔둘 수 있어, 여기는. 큰 방을 한번 보여줄게. 여기 가잖아? 너 진짜 맨날 출근할 때마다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온다. 어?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 봐봐봐.
아, 방이 엄청 크다.
엄청 크잖아. 여기서는 뭐 그냥 다 할 수 있어.
형, 집은 좀 크고 넓은데 지금 창문이 좀 위에 있고 햇빛이 반밖에 안 드는 것 같은데 반지하야? 그래서 눈 가렸지.
그래도 그래도 어, 봐봐봐. 이쪽으로 와봐봐. 그래도 이제
아, 형, 명색이 내가 카푸어인데 이런데 반지하 같은데 어떻게 폼에 살고 폼에 죽는, 어? 폼생봉사의 그, 그런 사나인데 지금 반지하를 내가 어떻게 살아? 그리고 바닥도 지금 대리석 바닥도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 가격 어떻게 되는데?
그래도 여기 가격 너 차랑 똑같잖아.
아니, 내 차는 수입차잖아. 여기는 차로 치면은 국산이잖아. 난 신축 같은 데 가야 된다니까?
알겠어. 그러면은 진짜 너에게 딱 맞는 거 하나 보여줄게. 자동차 독일 삼, 사급 집으로 내가 보여줄게.
이번에도 눈 감고 따라가?
아니야, 이번에는 바로 따라와. 눈 뜨고 따라와.
자동차의 필수 옵션이 뭔지 알아?
차키 아니야?
차키가 아니야. 블랙박스지, 블랙박스. 내 차를 긁었는지 안 긁었는지 이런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이십사 시간 블랙박스가 이렇게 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런 골목골목 같은 데 있잖아. 이 골목에서 어린 놈들이 담배를 피는지 안 피는지, 쓰레기를 누가 재활용 했는지 안 했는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풀로 가는 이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너가 한 달 동안 어디를 갔다 오든 뭐 다 상관없어. 그리고 이쪽으로 딱 집을 들어오면 되는데, 내가 한번 물어볼게.
갑자기 왜 그래 불안하게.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해서 제일 먼저 한 소리가 뭔지 알아?
어, 뭔데?
신세칼. 바로 여기가 신세계다. 들어오면 돼.
아, 형, 이 정도는 돼야지. 내가 가다가 살지.
그치? 어? 우리 폼에 죽고 폼에 살잖아. 뭐 보면은 여기 대리석까지는 아닐 거야 아마. 근데 이렇게 빠딱빠딱해. 어? 봐봐. 보이지? 이건 잘못하면 바로 그냥 미끄러지는 거 여기서 스키 타도 돼. 이 정도면 뭐 말 다 했잖아.
근데 여, 여기는 근데 그 방이 하나가 없는 거네?
그치? 아, 봐봐. 들어와봐. 여기가 끝이 아니야. 들어왔는데 여기 안에 보면은 엄청 넓잖아.
아, 공간이 엄청 크네.
그치? 여기에는 킹 사이즈 놔둬도 다 남아. 그리고 봐봐. 윤지야, 너 직업 뭐야?
유, 유튜버?
그치? 너 직업 유튜버야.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위에 봐봐봐. 조명 봐봐봐. 여기를 바로 이 스튜디오를 만들면 되는 거지.
근데 불이 왜 안 나와, 다?
전기가 좀 여기다가 책상이랑 의자 하나 싹 깔아놔. 그리고 여기다 삼각대에다가 카메라 하나 딱 놔두잖아? 그러면은 와! 여자들 딱 오자마자 그냥 바로 저쪽으로 가는 거야. <laughs> 저쪽에 바로 침대 있잖아. 어? 그러면은 어? 우리 오빠 연예인인가? 싶단 말이야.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 요즘에 인스타에 이쁜 여자들 엄청 많지?
엄청 많지.
엄청 많잖아. 걔네들 이 한마디면 다 꼬실 수 있다.
어, 어떤 말인데?
어, 나 유튜버인데 우리 집에 스튜디오 있는데 스튜디오 같은 거 대관하지 마시고 저희 집에서 촬영하세요. 끝났다. 이거 그냥 바로 여기다가 전신거울 갖다 놓고 사진 몇 번 찍어주잖아? 바로 그냥 오빠 오빠 소리 듣는 거야. 자, 여기로 계약하자. 컷! 끝!
아, 형, 근데 아, 여기 다 좋은데 여기를 스튜디오로 꾸미면 자꾸 일하는 느낌이 나잖아. 그래서 나는 좀 이제 분리할 수 있는 그 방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거 말고 그럼 좀
그럼 방이 있어서 좀 내 공간도 좀 있고 일할 공간도 좀 있는 그런 방을 좀 구하고 싶은데.
알겠어. 그럼 튜닝은 너가 해. 오야, 인터넷이 왜 안 돼?
어? 그 약정 끝났나?
야, 이거 정수기물이 왜 이래?
아, 정수기 너무 오래됐나 보네. 바꾸자.
야, 뭘 바꿔? 돈이 어딨어?
형, 누가 요즘 인터넷이랑 정수기 돈 주고 바꿔. 돈 받고 바꿔야지.
약정이 끝난 인터넷 티비 정수기는 가만히 두면 돈도 못 받잖아요. 아정당 전화 한 통으로 인터넷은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는 최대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서 지원금 최대 칠십칠만 원을 받고 바꿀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공휴일에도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상담 가능! 이제는 인터넷 정수기뿐만이 아닌 월 이만 원에 데이터 무제한 알뜰폰 개통도 가능하다고요. 얼마나 믿음직한지 직원들 얼굴도 당당히 내걸면서 십오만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업계 최대 규모의 인터넷 가입, 가전제품 렌탈 대리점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윤재야, 여긴데 여기 완전 다 비었잖아. 여기다가 그냥 스튜디오 하나 깔면 돼. 나도 이제 유튜브 십팔만 채널을 하면서 인터뷰도 해보고 현장 나가서도 찍어보고 티비 방송도 나가보고 다 해봤단 말이야. 근데 여기면 다 돼. 여기다 조명 그냥 두 개 딱 놔두고 십만 원짜리 두 개만 돼. 요즘 십만 원도 안 한다. 한 팔만 원이면 돼. 그거 놔두고 여기다가 앉아가지고 해놓고 여기다 삼각대 카메라 한 두 대 정도 놔두잖아. 그러면은 다 쓰면 돼.
아니, 이 정도 크기면 된다는 거야?
이 정도면 완벽하지. 요즘에 이제 광각도 다 되고 다 되는데. 근데 봐봐, 여기 좀 와봐봐. 보면은 저기 또 집이 하나 더 있어. 문이.
어.
비밀의 문이 하나 더 있어. 이 주방을 이렇게 지나가면은 문이 하나 더 있어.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는 너의 공간이야. 자, 봐봐. 여기 보면은 반응이 좀 시원치 않네? <laughs> 여기, 여기 보면 이제 티비를 놔두고 그 다음 여기 침대 이렇게 놔두고, 어.
근데 그러기에 좀 방이 너무 좁은 것 같은데?
짐 같은 거 놔두기 좀 좁지? 그래가지고 여기 또 있어. 여기 들어가면 여기 또 있거든, 여기. 어, 여기다가 이제 뭐 빨래 같은 거 이제 놔둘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이 정도면 이제 완벽하지.
목소리가 되게 많이 과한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 정도면은 완벽하지.
근데 아까 집보다 대리석도 아니고 화이트톤도 아니고 좀 별론 것 같은데?
아이, 간집 새끼.
뭐, 뭐라고?
어? 아, 예, 예, 그 친구 중에 그, 그, 그 간씨가 있어. 그 제비라고. 어. <laughs> 그 제비 있는데 그 갑자기 친구가 그 생각이 나가지고 여긴 좀, 좀 부족한가?
아, 여기 살 바에 그냥 외제차 타면서 그냥 가오리만 살아야 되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